제주경찰이 잇단 비리 사건에 휘청이고 있습니다. 며칠 전엔 압수품을 빼돌린 경찰관이 입건되더니 이번엔 경찰관이 상습 마약 투약자에게 돈을 받아 파문이 커지고 있습니다. 김연선기자가 보도합니다.
경찰관 김모 씨가 마약을 투약한 혐의로 2달 전 구속된 K씨로부터 돈을 받은 건 지난해 12월. 빚을 갚는 데 쓰겠다며 두 차례에 걸쳐 150만 원을 계좌와 현금으로 받았습니다. 올해 1월에는 유흥주점에서 50만 원 상당의 향응을 제공받았습니다. 김 씨는 돈은 빌린 것이고 술은 평소 친분이 있어 마신 것일 뿐 대가성은 없다고 해명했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뇌물수수 혐의를 적용해 김 씨를 입건하고 대기 발령했습니다. 상습 마약 투약자가 돈을 그냥 달라는 것으로 생각해 잘 봐달라는 의미로 제공했다는 진술과 범죄자와 강력팀 형사 사이에 금품이 오갔다는 점, 이자를 약정하지 않은 점 등을 근거로 들었습니다.
마약 투약 전과자라는 신분과 경찰서 강력팀의 형사라는 신분, 그런 신분 간에 있어서의 돈 거래, 변제도 안 됐을 뿐더러 그거는 변제 의도가 없다 해서 뇌물성을 인정한 겁니다.
지난 19일에는 자신이 수사한 사건 처리 과정에서 압수해 보관 중이던 약초술 4병을 빼돌린 경찰관이 입건되기도 했습니다. 잇따르는 경찰들의 비위 사건에 제주 경찰의 위상이 추락하고 있습니다. MBC NEWS 김연선입니다.